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우리는 에스라와 이 차 귀환 공동체가 이 수많은 위험을 뚫고 무사히 예루살렘에 도착하여서 하나님의 성전에 귀한 예물을 바치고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감격적인 모습을 묵상했지요. 어떻게 보면 모든 것이 완벽해 보이는 그러한 모습과 상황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왕의 전폭적인 지지가 있었고 레위인들의 또 충원이 있었고 수많은 재물의 안전한 운반까지, 그리고 대적의 손에서 건지신 하나님의 도움까지, 이보다 더 완벽할 수가 있을까? 이제 이 공동체는 정착과 영적 개혁이라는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도착 직후에 에스라에게 전해진 한 가지 보고는 모든 성공의 기쁨을 덮어버리는 치명적인 영적 결함을 드러냅니다. 일 절과 이 절을 자세히 보십시오. 일 절을 보시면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또 이 절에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아멘. 보고의 내용은 명확했습니다. 이 귀환한 백성들이 그 땅에 남아있던 이방 족속들, 가나안, 헷, 브리스, 여부스, 암몬, 모압, 애굽, 아모리 사람들과 혼인관계를 맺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한 사회적인 문제가 아니라 출애굽 때부터 하나님께서 가장 엄중하게 금하신 명령이었습니다. 이방 민족의 가증한 일을 따라 영적 혼합주의에 빠지고 결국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는 치명적인 영적 오염을 초래했기 때문이죠. 이 절의 후반절을 보시면 더욱 충격적인 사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아니, 이 죄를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공동체의 영적 지도층이 가장 먼저 이방 풍습을 받아들이고 이 세상과 타협하며 죄악을 주도했다라는 뜻이죠. 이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재건하고 공동체의 영적 질서를 세우기 위해 돌아왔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첫 번째 행위는 율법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죄악된 선택이었으며 이것은 곧 하나님을 향한 배신이었죠. 성공적인 귀환이라는 겉모습 뒤에 숨겨진 참혹하게 무너진 영적인 현실이었습니다. 이것이 에스라가 마주한 첫 번째 상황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을 마주한 에스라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이 충격적인 보고를 들은 에스라는 과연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노발대발하거나 백성들을 꾸짖거나 즉시 징계를 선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영적인 충격을 온몸으로 표현했다라는 것을 보게 되죠. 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의 말씀 시작. 옷을 찢었습니다. 이것은 극심한 슬픔, 이 분노, 절망을 표현하는 유대인의 가장 격렬한 행동을 말하죠. 그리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었습니다. 이는 자신의 몸을 상하게 할 정도로 통렬한 고통과 자괴감을 나타내지요. 기가 막혀 앉았습니다. 히브리어 원어는 황폐해져 앉다, 넋이 나간 채 앉다라는 뜻으로 큰 충격에 압도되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아니, 에스라는 왜 그토는 것은 회복의 희망 자체가 무너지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에스라는 이 죄를 자신의 죄처럼 받아들였습니다. 자신이 직접 지은 죄가 아닐지라도 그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영적 지도자로서 이 죄의 무게를 자신의 어깨에 짊어졌던 것이죠. 에스라의 이 통렬한 애통함은 사 절 말씀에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을 불러 모으는 영적인 자석이 되었습니다. 주를 경외하라는 마음을 가진 소수의 남은 자들, 그들은 말씀을 붙들고 통곡하는 에스라에게서 영적인 힘을 얻고 함께 회개의 자리로 나왔던 것이죠.
진정한 영적 리더십은 책망의 말이 아니라 죄 앞에서 자신의 가슴을 찢는 애통함에서부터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오 절의 말씀입니다. 오 절의 말씀 앞부분을 보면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에스라는 저녁 제사 시간이 될 때까지 그 자리에 앉아 있다가 마침내 일어나 회개의 기도를 시작합니다. 육 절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에스라는 우리의 죄악이라 고백하며 이 공동체의 죄를 자신의 죄로 떠안았습니다. 그는 죄의 무게를 정수리에 넘치고 하늘에 미치는 것으로 표현하면서 죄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거대해졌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 앞에서의 부끄러움과 낯뜨거움에서 비롯됩니다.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았을 때의 정직한 반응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 에스라의 참회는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죄를 고백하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회고하죠. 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의 말씀 시작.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종노릇하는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에스라는 죄악이 하늘에 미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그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말뚝, 즉 쐐기 못을 박히게 하셨음을 기억합니다. 이 쐐기는 어떤 험한 비바람과 폭풍우에도 흔들리지 않도록 성전이나 장막을 땅에 견고하게 고정하는 장치를 의미하죠. 결론적으로 에스라의 통곡과 회개는 절망이 아니라 소망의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은 하늘에 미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를 향한 멸망의 심판 대신 은혜를 베푸사 남은 자를 두시고 그 거룩한 곳에서 흔들리지 않는 소망의 쐐기를 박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영적 상태는 어떻습니까? 겉으로는 예배의 성공, 신앙의 생활의 안정을 말하지만 내면 깊은 곳에서 세상과 타협하며 가증한 일을 묵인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에스라의 기가 막힌 통곡이 우리에게 던지는 듯한 질문하는 소리가 들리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죄의 무게에 통곡하고 있습니까? 내 삶과 공동체의 죄악이 정수리에 치고 넘치고 하늘에 미치는 심각한 문제임을 느끼고 있습니까? 우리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와 함께 있습니까? 죄 앞에서 애통하는 이들과 함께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영적 민감함이 있습니까? 오늘 이 새벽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음을 고백하고 에스라처럼 죄 앞에서 옷을 찢는 심령으로 통회하고 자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과 가정 그리고 공동체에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소망의 쐐기를 박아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의 결단으로 죄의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는 복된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우리의 인생이요 하나님 앞에 드려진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 삶의 근원이 되시며 멸망 가운데에서도 남은 자를 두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에스라의 통렬한 회개를 통해 저희의 무감각한 영혼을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죄악이 정수리에 넘치고 하늘에 미칠지라도 심판 가운데 소망의 쐐기를 박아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긍휼과 사랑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저희는 에스라처럼 죄의 무게를 느끼고 기가 막혀 앉지 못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겉으로는 주님의 백성이라 하면서도 세상의 풍습과 이념에 매여 가증한 일을 따라갔던 영적 자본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특히 저희의 방백들과 고관들과 같이 지도자라는 자리에 있으면서도 영적인 모범을 보이지 못하고 세상과 타협하며 죄를 주도했던 저희의 미련함과 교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죄악 앞에서 무감각하게 혹은 실용적이라 여기며 묵인했던 모든 순간을 주님의 보혈로 덮어 주시옵소서. 이제 저희가 에스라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와 함께 회복의 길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주님, 영적인 민감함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눈을 열어 저희의 삶과 가정, 교회 공동체에 숨겨진 죄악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율법이 무너지고 거룩함이 훼손된 자리를 보았을 때 세상의 비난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부끄러움과 낯뜨거움을 느끼는 영적인 통찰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소망의 쐐기를 붙들게 하옵소서. 저희는 스스로 회복할 능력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남은 자를 두신 주님의 자비만을 의지합니다. 주님께서 이미 저희에게 박아주신 흔들리지 않는 소망의 못이요, 주님과 언약을 굳게 붙들게 하시고 죄의 자리에서 일어나 말씀의 질서를 재건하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이, 주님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참회의 동역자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정말 이 절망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함께 통하는 신앙의 동역자들을 만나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먼저 이 시대의 에스라가 되어 주님의 뜻을 따르는 이들과 함께 거룩한 분리와 영적인 개혁을 이루어가는 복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참된 회개를 통해 은혜의 소생을 경험하게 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을 찾고 주님을 의지하여 주님의 도우심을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진 일들을 풀어가고자 주님을 의탁하는 귀한 주님의 성도들에게, 그 심령들에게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 기도의 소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응답의 역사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기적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